どうも皆さんこんにちは. 사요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설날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늘은 일본에서 연말연시에 사용하는 표현 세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새해 인사는 한 가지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신 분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먼저 새해 인사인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일본에서 뭐라고 할까요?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라고 합니다. 친구들끼리 쓸 때는 줄여서 아케오메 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런데 혹시 일월 일일이 되기 전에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를 말한 적이 있으신 분 계시나요? 明けまして는 도시가 明ける, 새해가 되다 라는 뜻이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신년이 되기 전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일월 일일이 되기 전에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良いお年をお迎えください 혹은 줄여서 良いお年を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십이월 삼십일일을 일본에서 오미소카라고 부르는데요. 이날은 良いお年を가 아닌 또 다른 표현을 쓰는 것이 적절하다고 합니다. 어떤 표현을 쓸까요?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来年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来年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라고 합니다. 이 표현을 쓰는 이유는 새해를 맞이하기 직전에는 良いお年を迎える 준비, 좋은 해를 맞이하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좋은 해를 맞이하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 良いお年をお迎えください 라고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일본에서는 십이월 삼십일일은 来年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来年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뭐 혹은 お願いいたします 라고 말합니다. 솔직히 이거는 일본인도 모르고 사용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기도 해요. 자, 정리를 하면 연말 십이월 중순쯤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는 良いお年を, 십이월 삼십일일은 来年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일월 일일이 되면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